우리가 알고 있는 글자 중에 제가 글씨를 잘 못 씁니다. 그러니까 양해를 해 주십시오. 이런 자가 있죠. 이게 풍류악이다 이러잖아요. 풍류악이라고 써놓고서 우리가 뭐 연주하다, 그리고 이제 악기라고 하잖아요. 악기. 이렇게 하고 악기 우리가 쓴단 말이죠. 그런데 또 이 자를 써놓고서 이게 즐겁다, 즐겁다 하는 말로 낙천적이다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이게 낙천적이다, 낙천적이다. 이거는 무슨 뜻인가 하면 이거는 즐거울 낙자라는 거죠. 즐겁다라는 거죠. 이게 즐겁다. 이거는 이거는 악이라고 쓰고 이건 낙이라고 쓰고 그런단 말이야. 그게 좀 헷갈리죠. 그 다음에 이런 표현을 또 쓰기도 합니다. 이게 이제 낙수죠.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런 논어에 나오는 문자로 이렇게, 원래 우리는 읽어야 될 때 낙산 낙수라고 읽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거를 요산요수라고 그러더라고요. 요산요수. 이거는 좋아한다 이런 뜻이라고 그래요. 좋아한다. 그러면 우리는 낙산 낙수 안 읽고 요산요수다. 그러니까 악기라고도 부르고 낙천적이라고도 하고 요산요수라고 하고 산을 좋아하고 물을 좋아한다. 뭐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쓰이는데 이런 것도 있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이런 자가 있죠. 이걸 써놓고 이거를 고칠경이라고도 하고요. 이거를 경이라고 읽는 경우도 있고, 이걸 또 이렇게 써놓고 갱이라고 읽는단 말이죠. 뭐 예를 들어서 뭐 갱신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또 갱생이라고도 하고요. 뭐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르렀는데 다시 살아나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재라는 게 또 있지 않습니까? 이거 우리가 모든 제자로 다 알아요. 다 알고 있는 거고, 이게 모든 것이다. 그리고 또 발어사로도 쓰고 어조사로도 쓰고 대명사로도 쓰고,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게 이제 재반사다 뭐 이러죠. 재반사. 또 모든 일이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또 재행무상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불교에서 쓰는 말이라고 그러는데요. 재행무상이다. 우주 만물은 생사와 인과가 끊임없이 윤회를 함으로써 한 모양으로 머물러 있지 않다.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써놓고 이 제자를 이렇게 써놓고 어떤 때는 이걸 저라고도 읽는단 말이죠. 저, 저. 근데 이 저라고 읽을 때는 이런 그 사자성어가 있는데 반구적이라고 그러죠. 반구적이다. 일이 잘못됐을 때는 스스로에게 돌아본다. 이게 제라고도 쓰고 저라고도 쓴다. 이런 글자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아들 자자 아니에요. 이게 아들, 뭐 자손, 부자, 이렇게 부자간이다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쓰죠. 그런데 저도 중문과 다니기 전에 몰랐던 건데 이런 글자가 있어요. 이렇게 쓰는 글자가 있어요. 저는 이것이 이 아들자 변으로 생각을 해왔어요. 그랬는데 이거를 자세히 보니까 이것이 외로울 혈자더라고요. 외로울 혈. 그러니까 이렇게 옆으로 긋질 않고 이렇게 밑에서 긋는 거, 이걸 이제 외로울 혈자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쓰고 혈혈단신인데요. 그전에는 이 혈자를 쓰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혈혈단신이다 이렇게 쓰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보니까 그게 아니고 이렇게 쓰더라고요. 그래서 야, 아들 자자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렇다. 여기 약간 헷갈리는 것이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글자가 있어요. 이게 개술자라는 거거든요. 개술. 마름질하다, 정연하여 아름답다, 이제 이런 얘기인데, 어떤 때 쓰느냐면은 이 그러니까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할 때 술시다 이럴 때 이 글자를 써요. 근데 이거하고 비슷한 글자가 있거든요. 이게 이제 이렇게 쓰더라고요. 이거는요. 이렇게 점을 찍어요. 밑으로. 그게 이거는 뭐냐면 수자리 숫자라는 거예요. 수자리 숫자. 이게 뭐냐면 지키다 이런 의미예요. 수자리 숫자다. 그래갖고 뭐 지키다. 이게 숫자다는 거죠. 이거는 술이고. 그래서 이게 참 써놓고 좀 저도 헷갈리는 부분이 있다. 위수 그럴 때 이제 지킨다 이렇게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런 자가 있어요. 이게 얼핏 보면 어미모자 같이 보이잖아요. 이게 무자더라고요. 무자. 그러니까 금지사라든지 없다라든지 뭐 하지 마라. 금지사죠. 그러니까 아니다. 그러니까 뭐하고 같이 쓰여지냐면 이런 없을 무자하고 또 이런 아니불자하고 이렇게 같이 쓰여진단 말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논할 필요가 없다 했을 때는 이렇게 쓰고서 이게 이제 무룬이라고 이렇게 써요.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어미모자는 이렇게 점을 찍는단 말이죠. 이거야 뭐 모친 뭐 이래 가지고 쓰잖아요. 그 어미모자하고 이 없을 무자하고 헷갈리는 경우가 있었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게 밀자예요. 밀. 또 이런 밀자가 있단 말이죠. 그 뭐 이것은 뭐냐면 밀월 여행이다 이렇게 할 때 밀 쓰고요. 이쪽에서는 이제 밀림이다, 밀림이다, 또 밀폐다, 밀폐다 이렇게 쓰기도 하죠. 그러니까는 이것이 구별은 간단해요. 이게 빽빽 밀자인데 요 밀자하고 다른 거는 이 밀자는 매산자가 있다는 거고 이건 벌레충이 있기 때문에 요런 거는 비교적 구별하기가 쉽죠. 그 다음에 이제 벽이라는 게 이게 똑같은 벽이지만은 하나는 흙토가 있고 밑에 하나는 구슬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글자가 뭐 자세히 보면은 위에 거는 이제 울타리라든지 벽이라든지 토벽 이렇게 해가지고 쓰니까 이것은 그렇게 뭐 어렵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제 잘못 보면 헷갈릴 수가 있다. 이거 우리가 완벽이라 그러잖아요. 완벽. 완벽하다 뭐 이럴 때 쓰는 이제 이런 거. 아름다운 옥, 둥근 옥을 가리켜서 이렇게 쓴다. 그 다음에 이게 글자 참 제대로 못 쓰네요. 이게 위에는 까마귀 오자란 말이에요. 이게 왜 까마귀 오자가 됐는가 하면은 이게 눈이 없다는 거예요. 여기에 눈이 없어서 이거 오자다. 여기 눈이 있다. 근데 까마귀는 색이 까매가지고 그 눈이 이렇게 도드라지게 안 나타나는가 봐요. 그래서 글자를 만들 때 이 까마귀 오자, 이거는 새조자다. 이제 이렇게 썼다는 거죠. 우리가 왜 감탄할 때 오호라 그러잖아요. 오호라 할 때는 까마귀 오자를 쓰고, 이 뭐 봉황이라든지 조류를 통틀어서는 이 새조자를 쓴다. 요게 이제 얼핏 보면은 헷갈리는 부분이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실사자변에다가 이걸 이제 녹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푸르다. 이제 녹음, 뭐 녹차 이럴 때 쓰죠. 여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같은 실사변인데 이렇게 쓰는 것은 연분이라든지 인연이라든지 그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쇠금자가 있죠. 이게 이제 록자단 말이죠. 이거는 기록한다는 뜻이더라고요. 기록하다, 베끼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실록이라든지 녹음한다든지 이럴 때 이제 록자를 쓴다. 그 다음에 이제 종자라는 게 있잖아요. 이거 우리 많이 쓰는 자잖아요. 이게 뭐 복종이라고 한다든지, 쫓다, 나아가다, 뭐 이런 거 잘 아는 자죠. 그런데 이제 요런 자가 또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요런 자는 이게 무리도자거든요. 도, 무리다, 무리도, 신도, 뭐 도로 이렇게 이게 써요. 그런데 또 이런 자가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이거하고 이거하고 얼핏 비슷한 것 같은데, 이건 이제 이사하는 이사 사자란 말이죠. 우리가 이사한다 그랬을 때 이 자를 쓴다. 이건 비교적 쉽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자가 있죠. 이게 이제 손, 덜 손자인데, 이거를 손익이다, 손실이다, 손해다, 손익계산이다 할 때 이제 이거를 쓰죠. 제가 뭐 여기에 비슷한 것이 뭐냐면 이제 이런 자예요. 이게 얼핏 보면 손 같은데 이게 손이 아니고 이 연이단 말이지. 연. 연. 우리가 수재의 연금, 재해의 연금, 의연금이라고 쓸 때 이 자를 쓴다는 거죠. 오늘 몇 가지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만은 저만 또 헷갈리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저와 비슷한 실력을 가진 분들은 이렇게 헷갈릴 수 있는 한자를 잘 구별하시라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